중국 제2의 도시 상하이. 베이징은 수도라는 상징적인 의미에서의 제1의 도시이지만 실질적으로 중국 제1의 도시는 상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가 행정을 제외한 모든 면에서 중국의 중심 도시라고 할 수 있으며 세계 최대의 항구 도시이자 중국 경제의 핵심을 담당하고 있는 도시인 상하이는 무려 2,400만의 인구가 거주하는 메가시티인데요. 원래 도심 어느 곳을 가도 차와 사람들로 바글거리던 이 상하이의 거리는 믿기지 않을 만큼 적막해져 버렸습니다. 대한민국 인구의 절반에 가까운 사람들은 모두 집안에 격리되었고 집 밖으로 나올 수조차 없습니다. 최소한의 기본 생활을 위해 나가는 외출을 제외하고는 모든 생활이 통제당하고 있으며 각 가정의 식료품마저 동이 나버린 상태입니다. 도시 봉쇄로 인해 식료품 등 생필품들의 조달이 쉽게 되지 않고 있으며 슈퍼나 상점의 식량도 떨어져 양배추 하나가 우리 돈 15,000원이라는 터무니없는 가격에 팔릴 정도로 식료품의 재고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현지의 공장은 모두 가동을 중단한 상태이며 한국 기업의 공장도 예외는 아닙니다. 식료품을 생산하는 공장인 농심과 오리온의 공장마저 폐쇄되었으며 다른 중국의 식료품 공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식량을 생산하는 공장이 있는 도시에서 식량 부족 사태가 발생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으며 배가 고파 분노한 시민들은 상점가에서 약탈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중국 최고 부자 도시인 상하이의 현재 상황입니다. 중공 지도부의 봉쇄는 시민들의 인내심의 한계를 넘어서게 만들어버렸으며 결국 시민들은 중공 정부의 손에서 벗어나 상하이를 독립시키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상하이 시민들은 중국 공산당의 횡포를 더 이상 견디지 못하겠다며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에 의해 보호받는 국제 자유도시로 독립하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는 한국도 포함이 될 것으로 관측되고 있어 상하이 독립운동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Go go to.
베이징이 중국의 정치와 행정의 분야를 담당하고 있다면 상하이는 중국의 경제의 중심으로서 중국이 세계 2위의 경제대국이 되는데 지대한 공헌을 한 중국 최대의 상업의 중심지입니다. 중국으로 진출하는 해외의 대기업들은 대부분 상하이에 몰려 있으며 중국의 대부분의 부가 집중되어 있는 중국 경제를 지탱하는 핵심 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곳이죠. 중국 최대 부자 도시이며 적어도 돈이 부족하지 않은 상하이의 시민들이 먹을 것이 부족해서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오랜 봉쇄 기간 동안 물류의 운송이 여의치 않아 식료품의 공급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며 의료시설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으며 대부분의 직장인들의 출퇴근도 금지되었고 모든 시민들이 자가격리되어 있는 상태라 사실상 도시의 기능은 완전히 마비된 상황입니다. 답답한 시민들의 시위에 무장경찰들이 투입되었다는 소문이 무성하며 실제로 상하이의 상황은 언론 통제로 인해 중국 내부에 제대로 알려지지도 않고 있습니다.
당국에서는 일부 봉쇄 해제 조치를 내렸다고 밝혔지만 아직도 주거지 밖 이동이 강력히 통제당하고 있고 자동차와 오토바이, 심지어 자전거도 사용을 금지하여 주민들이 멀리 이동 자체를 할 수 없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일부 슈퍼마켓과 약국을 제외하면 모든 가게는 문을 닫았고 지하철과 버스, 택시 같은 대중교통조차 운행되지 않아 봉쇄는 여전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집에는 식량이 떨어졌다며 자신의 냉장고를 공개하는 사람도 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히 방역 통제라고 하기에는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을 정도의 이런 숨막히는 통제 조치가 사실은 중국 내부의 정치투쟁과 관련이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시진핑의 임기는 올해 가을까지가 만료이며 그 다음에 주석 자리를 뽑는 국가 선출대회를 앞두고 있는 것인데요. 이것은 한국의 대통령 선거와 비슷한 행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덩샤오핑이 중국의 국가주석이 된 이후 공청단, 태자당, 상하이방 이 세 개의 파벌 중 어느 하나의 파벌이 권력을 독점하지 않도록 세 개의 파벌이 돌아가면서 주석 자리를 맞아 어느 한쪽으로만 권력에 추가 쏠리지 않도록 합의를 봤었는데요. 오랜 기간 장기 집권 중인 태자당의 시진핑은 원래라면 이번에는 주석의 자리를 내놓아야 합니다. 원래 다음 선거의 차례는 공청단의 차례이지만 시진핑과 태자당은 연임을 하기 위해 다른 파벌들에 대한 숙청과 탄압을 위한 작업에 나섰다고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하이 이외에도 중국은 13개 성에 대한 봉쇄 조치를 실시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봉쇄된 도시에 갇힌 사람만 1억 4천만 명에 육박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모두 공청단과 상하이방 쪽에 기울어진 도시들이며 그 중에서도 상하이는 상하이방의 핵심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하이방의 권력은 막대한 자금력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그 중심을 담당하는 것이 홍콩과 상하이입니다. 홍콩은 이미 홍콩보안법으로 중공당국이 점령해버렸고 남은 상하이방의 거점인 상하이를 이번에 완전히 봉쇄하면서 세력을 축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는 분석이 뒤따르고 있는 것인데요. 자신들의 정치적 정적을 숙청하기 위해 2,400만 명의 시민들을 볼모로 희생시키고 있는 셈인 것이죠. 항구 도시인 상하이는 대만과 미국의 월스트리트의 자본이 들어오는 막대한 금융허브입니다. 강제적으로 도시를 마비시키면 자금 자체가 흐를 수 없기 때문에 상하이의 금융과 상업 기능은 모두 마비가 되고 있으며 이 때문에 상하이에 진출한 외국 기업들이 한국으로 철수를 검토 중에 있습니다. 상하이의 봉쇄는 수개월간 지속될 수도 있으며 바로 옆에 있는 대만은 언제 중국의 공격을 받을지 모르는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중국으로 진출했던 많은 외국계 자본들이 한국으로 이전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되고 있으며 한국은 아시아의 새로운 금융허브로 부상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상하이의 많은 제조업체들이 상하이에서 빠져나갈 것으로 보이고 있으며 그중 고급 제조업체들은 한국이나 일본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보이며 저가 제조업체들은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동남아시아 국가들로 빠져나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상하이 시민들의 인내심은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대부분 중국의 상류층과 엘리트층으로 이루어진 상하이 시민들은 중공당국의 통제에 더더욱 반발을 하고 있으며 더 이상 참지 못하겠다며 상하이는 중국에서 분리독립을 해야 한다고 나서기 시작했는데요. 상하이를 독립시켜 한국을 포함한 서방 세력들이 통치를 해야 한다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상하이 주민들은 홍콩의 시민들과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분석되고 있는데요. 상하이 시민들은 중국의 엘리트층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해외와의 교류도 자유롭고 자유라는 맛을 어느 정도 경험한 이들이 대부분입니다. 특히 해외에 나와 있는 상하이 출신 중국인들은 티벳과 신장위구르 지역도 중국에서 분리독립해야 한다며 독립단체에 많은 자금 지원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많은 서방 세력들이 중국의 막대한 부상에 대해 큰 견제에 나서고 있는데요. 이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를 겪으면서 서방의 경제 제재에도 러시아가 버틸 수 있는 이유가 중국의 석유위안화 결제와 더불어 러시아에 대한 지원이 있어 러시아의 경제를 완전히 무너뜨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거의 한 몸처럼 움직이며 연대를 보이고 있고 자유주의가 대세가 되어가던 세계 질서를 다시 반으로 찢어놓으며 신냉전 체제를 만들고 있으며 사우디의 원유 수입을 위안화로 결제하며 미국의 달러 패권을 위협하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이미 몇 년 전부터 미국은 미국의 패권을 위협하려는 중국을 약화시키기 위한 연대를 구축 중에 있습니다. 중국의 반도체 굴기를 좌절시켜버리고 한국을 밀어줌으로써 중국의 4차 산업혁명을 실패로 만들어버리고 티벳과 신장위구르에 대한 독립을 위해 지속적인 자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을 아예 분열시키기 위하여 상하이방에 지원을 하고 있으며 티벳, 신장위구르, 내몽골 등의 지역을 독립시키게 만들고 홍콩, 상하이 등도 중국으로부터 완전히 분리 독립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분열은 한국에게는 큰 기회가 될 것이며 아시아에서 서방 국가들을 대표하는 문화적 경제적인 중심 국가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머지않은 시기 중국과 서방의 두 세력 중 한쪽의 편을 들 수밖에 없는 선택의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한국의 선택에 따라 두 가지의 미래의 가능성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중국을 선택해서 서방과 멀어지고 중국의 눈치만 보다가 서방 국가들에게 같이 제재를 맞고 몰락해버리는 미래.
그리고 또 하나는 서방 국가의 일원으로서 강력한 아시아의 중심국으로 우뚝 서는 미래. 한국은 지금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는 시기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양질의 컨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